오늘은 회사 야근을 하고 이제 운동 갑니다. 아, 커피 한 잔 때리고. 운동 가방 어디 있지?
오늘은 토요일인데 출근 조심해. 조용하네.
내려갑니다. 1층.
가기 싫다.
1층입니다.
화창하네요. 화창해. 날씨가 왔습니다. 이제 운동하러 열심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운동하는 곳이 저기 부분의 꼭대기입니다. view는 좋아요. 토요일도 없이, 토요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냥 일하는 거지. 저는 토요일이고 일요일이고 없습니다. 그냥 하는 거지요. 야, 벚꽃 많이 폈네. 여기 제일 꼭대기 빡세게 하고 오겠습니다. 오늘은 아마 토요일이라서 사람들이 많이 없을 것 같아요. 황사가 좀 있나.
아, 왜 하는지 모르겠네.
올라갑니다. 4층. 문이 닫힙니다.
문을 덜 닫고 갔나? 간단하게 식사하고. 오케이 구글, 오늘 날씨 어때?
오늘 금천구의 예상 최고기온은 19도, 최저기온은 5도이며 대체로 맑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18도이며 곳에 따라 구름이 끼어 있습니다.
뭘까? 지금은 이 카운트를 해야 되는데.
과 공제 항목을 등록한 뒤 사원을 등록합니다. 이때 e카운트에서 급여 계산까지 돌리고자 한다면 사원 등록 시 급여 지급사항과 기타 설정에 건강보험, 국민연금, 고용보험 역시 기입해 주어야 합니다. 용직, 중도정산, 퇴직금을 관리하고 있다면 입력 자료를 토대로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를 작성하여 국세청 전자신고를 할 수 있겠는데요.
뭔 소리야 이게? 아휴.
원천징수
아우. <laughs> 아우. 아이고, 밖에 벌써 어둑어둑해졌네요. 아, 배도 고프네. 아, 지금 새로운 프로그램을 적용해서 회사 체계를 만들고 있는 중인데, 아, 너무 어렵다. 안 해봐서 적응이 안 돼서 그렇겠죠. 아유. 아, 심플해야 되는데 심플하기가 어렵네요. 심플하기가 어렵네요. 그리고 아우, 아우, 머리야, 씨. 아, 지금 시간이 7시 다 돼가네요. 뭐가 출출하기도 한데. 배고플 때는 라면 하나 끓여 먹어야겠습니다. 냄비? 있네.
뜨거워라, 뜨거워라, 뜨거워라. 오. 김치가 있나 안에. 뭐 이만한 게 없지. 오, 뜨거워라. 이만한 게 없지요. 아휴, 맛있게 잘 먹으십니다. 저는 웬만하면 밥 먹을 때는 밥 먹는 거에만 집중하려고 해요. 이게 TV를 보거나 뭐 휴대폰을 보게 되면은 아무래도 더 먹게 되더라고. 나도 모르게 더 먹게 되고, 그래서 TV도 잘 안 보지만은 휴대폰도 안 봅니다. 밥 먹을 때는. 그러니까 밥만 먹으려고요. 사무실에 주말에 이래 조용하게 뭐 늘 이래요. 이랬다가 이제 한 번씩 대구 가서 가족들하고 같이 또 있고, 뭐 거의 이렇게 생활을 반복합니다. 너무 익었다. 아이씨. 브랜드 총판이랑 위탁 판매를 유통을 하고 있고, 소량 박스에 이제 사입을 해서 판매도 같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브랜드는 마진을 남긴다기보다 회사의 흐름을 만들기 위해서 진행하는 부분이고, 지렛대 삼아서 확장하고 추가적인 아이템 만들어서 그 상품으로 수익을 내고, 이렇게 두 가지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아휴, 시간 진짜 빨리 가는 것 같아요. 하루가 다 갔네요. 아, 시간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요새. 김치 맛있네. <coughs> 아, 대구에서 이렇게 혼자 서울 와서 다 뭐 처음엔 다 이렇게 고생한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내가 좋아서 한 거고 누가 등 떠밀어서 한 것도 아니고 내가 선택했기 때문에 재밌게 해보려고요. 이래 나와가지고 평일에는 구내식당 밥을 먹거든요. 진짜 잘 나와요. 근데 토요일하고 일요일은 여기가 사람이 없어요. 웬만한 회사들이 다 이제 쉬고, 그래서 구내식당도 문을 닫기 때문에 이제 토요일, 일요일만 알아서 먹어야 되는데 뭐 라면만 한 게 없더라고요. 아니면 이제 3분 카레 뭐 맞다. 참치! 오, 어우, 찾았습니다. 참치만 한 게 없죠. 제가 또 나름 운동인이라 단백질을 함께 섭취를 해야 됩니다. 같이 무줘야 돼요.
퍼졌다. 그래, 주말에는 이렇게 못다한 일을 하면서 대부분 사무실에 이렇게 혼자 있는 편입니다. 월요일날 또 미팅 있고 또 열심히 달려야겠죠? 또 업무 쳐내려면 또 주말에 준비를 좀 해놔야 <coughs> 차질이 없거든요. 사업의 구조를 좀 단순화시키려고 노력을 하는 중입니다. 시스템을 만들어서 하려니까 시스템을 구축하는 방법 중에 직원을 고용하는 것도 있고 이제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거든요. 현재는 프로그램을 적용해서 매뉴얼과 시스템하고 있고 많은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것 같은데 에이, 한번 보자. 제가 81년생 닭띠거든요. 제가 점 같은 건 잘 안 믿는데 명리학인가? 최근에 부동산 갈 일이 있어서 거기에 들어오시는 분이 이 명리학을 전공을 하셨더라고요. 봐주는 걸 이제 운영하신다고 하셔서 간 김에 제가 봤어요. 근데 올해는 닭띠가 운이 좋답니다. 올해는 닭띠가 운이 좋대요. 하는 일도 잘 될 끼고. 그래서 저도 뭐 딱히 그런 거 잘 안 믿는데 그래도 좋다 하니까 기분 좋더라고. 네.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81년생 닭띠 있으시면 우주의 기운이 다 온다고 하니까 우리 같이 힘내서 계속 시도합시다. 어차피 운이 좋아도 시도를 해야 그 운이 잡잖아요. 아무리 운이 좋아도 가만히 있으면 안 돼. 그러니까 많은 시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제 배부르다. 저를 아시는 분은 아시죠? 유튜브 촬영할 때 내가 좀 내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들어서. 어이씨, 다 튀다. 좀 이따 맞다, 빨래방도 가야 된다. 아, 빨래도 빨아야 돼요. 양말하고 속옷이 없어서 빨아놔야 됩니다.
클리어. 사람이 운이 갑자기 좋아지려고 하는 징조가 세 가지가 있대요. 세 가지가 뭔지 아세요? 첫 번째가 주변에 사람들이 떠난답니다. 기존에 있던 사람들이 떠나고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온다고 해요. 그게 자기 수준에 맞는 사람들이 다시 바뀐다는 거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많은 결정과 시도를 하는 상황이 많이 온대요. 굳이 만들지 않더라도 많은 선택의 기로에 나뉜다고 하죠. 그런 선택의 기로들이 많이 생긴다고 해요. 그래서 그게 골치 아프고 때로는 뭐 좋은 일일 수도 있고 나쁜 일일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이 이제 많이 오는 경우고, 마지막 세 번째가 주변의 상황들이 어느 정도 이게 정리가 되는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물리적으로든 심적으로든. 그 세 가지가 다 되는 것 같아요, 현재. 특히 올해 2024년 들어오면서 그 세 가지가 다 저한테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우, 더워라. 어우, 더워. 아, 이제 설거지 좀 하고 빨래방을 좀 갔다 와야 되겠네요. 아, 더 늦어지면 안 되잖아. 벌써 7시 반이네. 여기는 주말에 특히 일요일은 편의점도 다 사람이 없어요. 대신에 문을 닫는 건 아니고 다 무인으로 운영하더라고요. 회사가 대부분이니까 그렇게 운영을 안 하는 것 같아요. 편의점 절반은 불이 또 꺼져 있고요. 하여튼 24시간인데 24시간이 아닌?
등록된 회원 서비스입니다.
지금 8시면 몇 시지? 세탁까지 30분 남아서 한 번씩 이렇게 답답할 때 옵니다. 저기 네, 아직 8시도 안 됐는데 술이 저렇게 취해서도 저 완전 만취됐네. <laughs> 에휴, 나도 저럴 때가 있었지. 하, 다 됐습니다. 다 됐죠. 뽀송뽀송하게 다 말랐구만. 잘 말랐네.
자, 이제 빨래를 하고 사무실로 가서 일 마무리 하겠습니다. 이래가 또 하루가 끝나겠네요. 아, 빨래방 갔다가 오니까 2시간 그냥 가네요. 잠깐 하고 자야겠습니다, 오늘. 오늘도 이렇게 하루가 마감이 될 것 같네요. 이제 잠을 자려고 합니다. 40대 사업가의 하루 끝.